일선 학교에서 교사들의 담임 기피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최근 조사에 따르면 임시계약직인 기간제 교사가 담임을 맡은 학급이 전체 학급의 5.6%인 12,955학급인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담임을 맡게 된 경우 담임수당이 월 11만 원 지급되지만 과도하게 폭증하는 업무량에 비해 매력적이지 못하다는 분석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는 학교 폭력을 근절하기 위해 복수담임제를 도입하겠다는 정책을 내놨는데 현장을 모르는 탁상 정책이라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사실 학생들 입장에서 기억에 남는 선생님, 스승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마음에 남길 만한 선생님은 담임 선생님이거든요. 그런데 선생님들이 담임을 맡으려고 하지 않는다. 이거는 우리나라 교육 현실을 굉장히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그런 현상인 것 같은데 두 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아무래도 일이 많으니까 예, 하고 싶지 않은 거죠.
음, 음,
선생님도 쉬고 싶은데, 예?
그쵸.
학교 끝나고 배구해야 되고 테니스 쳐야 되고 <laughs> 여자친구 만나야 되고.
할 것도 많은데. 음,
이 담임을 기피하는 첫 번째 이유, 담임 수당이 11만 원 밖에 되지 않아요. 예? 11만 원 때문에 그렇게 아이들을 위해서 시간을 쓰시는 선생님이 사실 많지 않아요.
음, 음,
예? 11만 원 가지고 뭐 하겠어요? 햄버거 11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음.
11만 원 가지고. 더 올려줘야 됩니다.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투자할 수도 있고.
더 올려줘야 돼요. 그러면 서로 담임을 하고 싶어 할 거예요.
음,
돈이 전부는 아닙니다.
음.
하지만 전부일 수도 있어요.
아, 돈을 올려야 된다. 혹시 변호사님, 예, 생각나는 거 있으신가요?
제 생각에는 아마 이제 이게 학교 폭력이라든지 이게 학생들 관리하는데 선생님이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학생들 이렇게 심리 지도라든지 조금 이런 적성 지도라든지 학생들이 좀 스트레스 안 받게 할 수 있는 이런 마음 치유라든지 힐링할 수 있는 이런 선생님들을 조금 학교 안에 한 두세 분 정도 더 두셔가지고 조금 문제되는 학생들이라든지 또 그 순간에 이렇게 되게 어떤 순간에 사람이 끓잖아요.
네. 음, 음.
보면 자기 주체가 안 되고 통제를 못하는 이런 시기들이 있는데 그런 시기들을 좀 이렇게 잘 보듬어 감싸줄 수 있는 힐링 치료를 할 수 있는 선생님들을 학교 안에 몇 분 두시면 담임 선생님들 일이 조금 수월해지고 그러면 담임 선생님 하는데 큰 부담 안 느끼면 조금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아, 아, 그러니까,
저는
예.
네.
지금 돈 얘기하는데 변호사님이 힐링 얘기하시니까
예. 예.
음.
변호사님이 이긴 것 같아요.
아이, 변호사니까 좋은 얘기 해야지.
<laughs> 머니를 많이 줘야
근데, 예, 두 분, 네.
<laughs> 예, 좋은 얘기 해야지.
돼요. 머니를.
아니.
예.
예.
근데 둘 다, 예, 해결 방안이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 게, 네.
예, 아니 맞아요. 이 머니가 중요한 거예요.
음,
이 담임 선생님이 전부 마더 테레사 같은 분은 아니거든요.
음,
예? 돈을 지원을 해주고 그만큼 열심히 해라.
그러고 보니까 진짜 예.
음, 음.
그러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수녀님들을 좀 이렇게 모셔서 학생들 심리 치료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예, 예.
아, 심리치료로.
것도 마더 테레사 얘기하니까 <laughs> 그것도 좋은 것 같네요.
<laughs>
아니, 학생들 너무 스트레스 받게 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예, 서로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학교 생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분위기 유도해주면 담임선생님 맞는 것도 예, 예,
그렇죠.
근데 그게 이제 서로 비교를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예,
이 학교에서는 뭐 서울대 몇 명 갔는데 우리 학교에서는 반평균이 70밖에 안 나와.
예,
그러니까 너 이리 나와 하면서 때리고 공부해라 공부해라 잔소리하니까 학생들은 또 스트레스 받고, 에?
예, 예,
스트레스 받는 학생들, 그런 학생들이 또 친구들한테 돈 뺏기고, 그럼 그 학생들은 갈 곳이 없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자꾸 이제 개기고 선생님은 그것 때문에 또 스트레스 받고 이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예요.
예.
예, 이 고리를 끊어야 돼요.
음.
네, 담임 선생님 얘기가 나와서 갑자기 든 궁금증이 있는데 두 분이 혹시 기억에 남는 굉장히 이분 되게 좋다 혹은 나쁘다 했던 그런 담임 선생님이 있으시면 한번 이야기 나눠볼까요?
아이, 그 기억에 남는 담임 선생님은 때리는 분.
때리는 분이요?
예, 저희 때 그 <laughs> 호수 있죠, 호수.
호수?
호수 잘라가지고 다니는 선생님 있었는데 그걸로 때리면은 일반 매보다 훨씬 아파요.
고무 말씀하시는 거죠? 고무로 된.
그렇죠, 그렇죠. 고무 호수. 그래서 기억에 남아요. 네.
때린 선생님.
예, 어떻게 사시는지 궁금하네요.
저 같은 경우는 또 고등학교 선생님 미술 선생님이셨는데 제가 이 글씨를 쓰면 참 못 써요. 손으로 하는 걸 잘 못 하는데 미술 시간에 한 2달 정도 붓글씨를 했는데 붓글씨 이제 이렇게 정서체부터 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한 단계씩 업그레이드해서 가잖아요.
네. 네.
그래서 한 10단계까지 갔는데 2달 동안에 저는 1단계를 끝까지 못 벗어난 거예요. 근데 한 중간 한 달 조금 지나가니까 선생님이 무슨 생각을 하셨는지 아마 좀 오해를 하셨던 것 같아요. 아니, 이 녀석이 개긴다.
날 무시하는구나.
아.
의도적으로 이걸 개긴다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이 수업 그러니까 따라오는 능력이 없다고 그냥 불러내서 그냥 때리기 시작하는데 정말 그때 많이 맞았어요. 근데 많이 맞았는데 아 이게 개기는 게 아니라니까요. <laughs> 근데 말을 안 믿으시니까 그 참 방법이 없더라고요.
섭섭하셨겠네요.
지금은 글씨 잘 쓰세요, 이렇게?
지금도 못 써요. 똑같아요.
예. 아, 그때 맞을 때 이런 거 안 해보셨어요?
예. 뭐
체벌은 금지된 거 아닙니까?
아니 우리 때는 체벌이 금지 아니었어.
아, 그래요?
우리 때는 체벌이 당연 허용이었어.
아, 저는 그 영화 비트 보셨어요?
예.
어릴 때 잠깐 나온 거 기억납니다.
그 정우성 형님 나오는 거.
예.
For though they may be parted, there is still a chance that they will see.
거기서 이제 선생님이 때리려고 할 때 정성형님이 딱 막아요.
예. 예.
그러면서 체벌은 금지된 거 아닙니까?
예.
딱 이러는데 <laughs> 그걸 따라하고 싶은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딱 때리려고 하는데 체벌은 금지된 거 아닙니까? 바로 <laughs> 귓방맹이 한 3대 맞고 바로
음.
예.
정신 차렸죠.
예.
그분이 담임 선생님이셨나요?
예.
이렇게 예, 담임 선생님에 대한 그런 기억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떠올릴 만큼 담임 선생님의 역할이 정말 중요한 것 같은데, 아, 근데 두 분 혹시 학교 드라마 보셨나요? 드라마 학교 2013?
이번 거 못 봤어요.
아, 이번 거 못 보셨어요? 혹시 보셨나요?
예.
안 봤어요.
안 보셨어요? 거기에 여기 아까 뉴스에도 잠깐 나왔지만 복수 담임제라고 한 반에 담임 선생님 두 분이 계시는 거예요.
음. 음.
저희 때 있었어요.
아, 있었어요?
예. 예, 예.
그거 어떻게 받아들였어요? 학생 입장에서는? 네, 궁금하네요. 네.
아무래도 그 담임 선생님이 두 분이니까 불편하더라고요.
음. 아, 불편했어요? 좋은 점은 없었나요?
예, 예. 글쎄요. 저희 때 그 복수 담임제가 뭐였냐면은 1번부터 25번까지는 A반,
네.
음.
아,
그 이후는
아.
반을 나눠서.
B반 해가지고, 그러니까 선생님이 더욱더 학생들과 친분을 쌓고 이렇게 고민이나 그런 걸 상담해주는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나에 대해서 더욱더 깊이 들어오니까 나도 프라이버시가 있는데 <laughs> 자꾸 훅 들어오니까 불편했어요, 저는.
음, 네. 음. 아, 약간 부담을 느끼셨.
네.
음,
아니 그 부르기를 뭐 A담임 B담임 뭐 이렇게 부른 거예요? 뭐라고 불렀어요?
아니, 그렇진 않았어요, 그냥.
이담임 김담임 뭐 이렇게 불렀는가?
아유, 부를 때 어떻게 선생님한테 담임 이렇게 불러요.
예. 그러면 조회, 예.
예, 선생님. 예, 선생님 이렇게 불렀죠.
음,
조회는 그러면 어떻게 하셨어요?
조회요?
아, 두 분이 번갈아 어.
그것까진 기억이 안 나는데요. 예.
근데 몰라, 나는 복수담임을 학교 다닐 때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데 담임 선생님 두 분이면 좀 헷갈릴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우리 선생님 누구야 하고.
예, 변호사님 술 끊으세요.
왜?
예?
왜?
안면 인식 문제가 오는 것 같은데.
어. 글쎄 경진 씨가 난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그걸 헷갈리진 않죠. <laughs> 담임 선생님 얼굴이 뭐 쌍둥이도 아니고 헷갈리진 않아요.
<laughs> 예, 그렇구나. 예. 근데 아마 지금 이제
예.
네.
얘기 나오는 게 학생들 학교 안에서 이제 뭐 이렇게 어떤 금전 갈취라든지 또 학교 폭력 뭐 이런 게 있으니까 담임선생님 한 분보다는 두 분이 하면은 아마 조금 더 예방할 수 있겠다.
음, 네.
이런 것 때문에 아마 복수 담임을 다시 하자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 모양인데 선생님들이 일어나저나 좀 많이 힘든 모양이더라고요.
음, 네.
예, 그럼요. 일도 많으시고 힘든데, 그 학생도 착한 학생이 있는가 하면 나쁜 학생은 꼭 있거든요.
예. 네.
근데 선생님이 하루 종일 이게 붙어 있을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닌데 쉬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예?
그렇죠.
보통 이 금전 갈취, 폭력 이런 건 쉬는 시간에
네. 네.
음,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복수 담임제를 한다고 해서 학교 폭력이 줄고, 예?
음.
그렇진 않아요.
음,
예, 제 생각이에요.
저도 복수 담임제가 제가 경험해보지 못했지만 저것도 괜찮은 방법이다라고는 생각하는데 지금 또 어떤 의견으로는 아, 그 현장을 잘 모른다, 이렇게 탁상 행정이다, 이렇게 지적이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해결이 될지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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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저희 때 이제 복수 담임제였어요.
궁금한 상황입니다. 네네.
예,
저희가 그 83년 돼지띠 몇 차죠?
예,
5차인가 6차 교육과정.
아마 5차일 거예요.
예,
예, 예.
네.
그래가지고 한창 변화의 시기에 있었을 때 그
예,
네.
복수 담임제를 한 거예요.
예,
근데 제가 체감할 때는 똑같았어요.
아, 별로 효용이 없는
음,
예, 예.
것 같다.
예.
선생님들도 별 불편이 없었고, 뭐, 모르고, <laughs> 예, 예, 예,
선생님이 아니어가지고 그 입장까지 모르겠고요. 제 입장에서는 비슷비슷했어요. 예.
그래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많은 문제가 일어나고 하는데 그게 학교 측의 또 올바른 그런 해결 방법이 나오기를 바라고 그리고 또 이거 네.
학교에 경찰을 배치시켜야 돼요.
음,
경찰까지요?
예, 그래야 이 학교 폭력을 근절시킬 수가 있어요. 그 친구들은 무서운 게 없기 때문에 선생님이 무섭지 않아요.
예,
예? 뭐 체육 선생님이 무섭지 않아요.
그렇지만 네.
음.
그러니까 이거 이제 더 이상 해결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도
아니, 오히려
공권력을 투입시켜야 돼요.
분명 해결 방법이 있을
예.
공권력을.
거예요.
아니, 오히려 좀 지은 씨처럼 저렇게 아름다운 선생님들을 집중적,
네.
더 약 올려요. 더 약 올리고 더 괴롭힌다니까요.
예, 그래요.
예.
그래요. 학교에 그런 올바른 해결책과 그리고 적합한 해결 방안이 나오기를 바라면서 다음 뉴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